마가복음 3장 13절로 19절까지 말씀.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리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안인 시몬이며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세우셨습니다. 그 제자를 세우셨는데 부르심에는 두 가지 부르심이 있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구원의 부르심, 사명의 부르심. 콜링이라고 할 때 주님이 당신의 종들을 이렇게 부르시는데 당신의 백성들을 부르시고 당신의 종들을 부르시거든요. 그래서 백성으로 부르시는 것은 구원을 주시려고, 근데 종으로 부르신 것은 동역자가 되게 하시려고. 뭐 하시려고요? 동역자. 그래서 주의 종은 하나님의 동역자로 이렇게 부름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주의 종으로 부름받았다. 꼭 목사만 주의 종이냐? 그건 아니지요. 그렇지만 성직자는 이렇게 부름을 받은 거고, 교회의 장로님이나 권사님이나 집사님이나 직분으로 부르신 것도 하나님이 당신의 종으로 부르신 거예요. 할렐루야. 넓게는 다 종으로 이렇게 부르신 건데, 어쨌든 그 중에서 특별히 다른 일은 하지 않고 목회라는 일에만 전무하도록 한 사람을 이제 주의 종이다 이렇게 우리가 하지요. 자, 그 종으로 부르셨는데 부르심의 이유를 보십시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뭐 했다 합니까? 불렀다 했어요. 불렀더니 그 말에 부르심에 순종해서 이들이 지금 나왔다는 겁니다. 부르심에 순종할 때부터 하나님은 그 부르심에 합당한 일들을 행하여 가시는 것이죠. 구원의 부르심도 초청에 응답할 때부터 하나님은 그에게 중생 거듭나게 하시고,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에게 주시는 은혜를 주시고, 구원받은 사람에게 주시는 권리도 주시고, 그렇게 행하여 가시는 거예요. 여기에 항상 부르심과 응답이라고 하는 것은 함께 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부르심을 받았다고 하는데 응답하지 않는다, 순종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그 부르심은 뒤로 미루어지게 돼요. 구원의 부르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 구원하기로 불렀다 하는데 그가 응답했을 때 일어난 결과는 중생이에요. 할렐루야.
우리는 장로교단이잖아요. 장로교단에 지금 우리 통합측 장로교단 교리는 달라요. 그러나 지금 합동측 장로교회, 고신측 장로교회는 캘빈주의 예정설을 따라요. 저희 통합측은 달라요. 저희 통합측은 예정설을 그걸 개인적으로 따르는 사람도 있지만은 저는 안 따라요. 또 교단 내의 신학교에서 가르침도 달라요. 예정설을 안 따라요. 예정설을 안 따르는데 예정설이 요지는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지옥 가는 사람도 택했고 그 다음에 천당 갈 사람도 미리 다 찍어놨다는 거예요. 선택해놨다. 예지 예정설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리고 이제 예정설에 반대되는 점에 인간의 자유의지, 내가 선택하는 거다, 복음도. 이렇게 자유의지를 강조한 그러한 교리, 웨슬레주의자들이나 감리교 같은 데서 이걸 주장하고 그러죠. 근데 그렇게 내가 선택했다 하기나 하나님이 예정해놨다고 하니나 구원의 그 부르심이 뭐 어떤 교리를 따르든지 간에 결론이 뭡니까? 따라서 구원받음의 결론은 중생입니다. 예정을 해놨다 하는데 중생이 안 일어났다. 예정이 아니에요. 그러면요. 구원 사건이 안 일어난 거예요. 부르심의 예정은 돼 있는데 그 예정이 그에게 결과적으로 중생으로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알미니우스주의 웨슬레안 교리를 따라서 인간의 자유의지가 중요하다. 자유의지가 옳으냐? 하나님의 예정이 옳으냐? 막 신학적 논쟁을 막 자기들끼리 막 싸우라 그러세요. 근데 선택을 해놨든지 그렇게 내가 응답해야 된다고 하든지 관계없이 결론은 중생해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거듭나지 않은 사람 지옥 갑니다. 거듭나지 않은 사람 지옥 갑니다. 선택교리를 믿는다고 천당 가는 게 아니고 거듭나야 천당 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학교 때부터 배웠잖아요. 거듭나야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이렇게 하나님의 부르심과 응답, 이것이 나온지라가 함께 짝이 되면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또한 사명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은 부르시고 그 다음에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서 주여 내가 당신의 일에 감당하기 원합니다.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라고 응답할 때 그때 이 콜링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종으로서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부름받아서 끝났습니까? 구원받아서 끝납니까? 구원받은 사람에게 은혜도 주시지만은 구원받은 사람답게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훈련시키는 과정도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지요. 주의 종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의 종도 마찬가지인데 하나님이 주의 종으로 부른 사람들에게도 그 훈련을 시키시는데 훈련의 내용인 것은 이렇습니다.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첫 번째 훈련은 뭐냐 하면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이게 첫 번째 훈련이에요. 할렐루야. 무슨 훈련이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예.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이 제자 훈련의 첫 번째입니다. 큰 일이건 작은 일이건 뭐 인생의 우여곡절이건 어려운 일이건 거한 일이건 돈 문제건 질병의 문제건 귀신의 문제건 무슨 문제건 간에 그 모든 일들을 주님과 함께 풀어가려고 하고 주님 앞에서 씨름하려고 하는 것, 그게 주의 종이 걸어가야 될 첫 번째 여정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인생 문제를 목회자들이, 저도 이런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기도 많이 하고 설교하면 설교가 더 잘 돼요, 솔직히. 기도 많이 하면 성령의 은사도 나타나요. 그래서 은사가 확 임해서 병을 고치기도 하고 예언을 하기도 하고 은사 사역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해서 그걸로 그런 사역적인 일에 쓰려고 하는, 기도를 많이 하고 성령의 능력이 함께하는 것을 목회 사역적인 일에 쓰려고 하는 그런 욕심이 생겨요. 근데 목회자가 되는 첫 번째 길은 뭐냐 하면 주님과 함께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과 함께 하는 겁니다. 부부는 닮는다 그러잖아요. 부부가 왜 닮느냐? 같은 밥 먹고, 그 다음에 같은 고민을 하고, 같이 희노애락을, 기쁜 일, 슬픈 일, 억울한 일, 뭐한 일을 같이 나누면서 그것을 뚫고 나가면서 부부는 친해지기도 하고, 부부는 서로 얼굴 체형도 이렇게 닮아지고 인상도 닮아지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 함께 하는 것, 또 그걸 늘 그분의 임재 앞에서 머물러 서 있는 것, 그것이 그의 인격을 변화시킵니다. 삶을 변화시킵니다. 인생의 어려운 고비, 사람이 때로는 어려운 사람을 만날 때가 있잖아요. 가정 안에는 시월드가 있고 <laughs> 목사들끼리 하는 말입니다. 예배당에 가면 시어머니가 많다 합니다. <laughs> 교회에 시집살이 세게 시키는 교회도 있고 약하게 시키는 교회도 있다 그래요. 교회에도 시집살이 시키는 분들이 계십니다. 가정에 시월드만큼 만만치 않습니다. 근데 그런 거, 이런 거, 저런 거 <coughs> 있는 속에서 그것을 주님의 은혜 아래서 내 마음도 다스리고 극복해 가다 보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을 배워요. 주님이 사람을 대하는 방법도 배우고요. 주님이 그때 나를 위로하시는 방법도 배우고, 주님이 그 문제를 뛰어넘게 하시는 방법도 배우면서 주님과 함께 일하는 것, 그게 목사의 주의 종으로서 기본인 겁니다. 할렐루야. 이 기본이 잘 돼 있어야 뭐든지 그 다음 일은 되는 것이지요. 그 함께 있는 은혜가 함께해서 또 그 다음은 보내사 전도도 하며 할 때 보낸다 했습니다. 보내시는데 그 사람만 뜰렁뜰렁 가는 게 아니고 그 사람 안에 누가 함께 하는 겁니까? 주님이 함께 가시는 거예요. 보내도 그냥 공간적으로는 주님과 함께 있지 않지만은 주님과 함께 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일할 때 그걸 하나님과 동역한다고 하는 거예요. 뭐 한다고요? 동역한다. 그 다음요. 귀신을 내쫓는 무엇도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귀신을 내쫓는 권능은 성령님의 능력이잖아요. 성령님의 능력이 어떻게 임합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여러분 못을 가지고서 불에다가 이렇게 벌겋게 달궈가지고 그냥 가만히 놔두면, 그냥 식히면 그 불에다 벌겋게 달굴 때 불이 타면서 나오는 그 탄소가 나오거든요. 탄소가 쇠 속에 들어가요. 쇠 속에 들어가서 벌겋게 달궈진 상태에서 찬물에다가 푹 식혀버리면 쇠 속에 탄소가 들어간 상태에서 굳어버려요. 식어버려요. 그걸 탄소강이라 합니다. 예, 그렇게 탄소강을 만들면 이제 칼을 만들 때 쓴다든지 단단한 쇠가 필요할 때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그 쇠를 벌겋게 달궈가지고 찬물에다 넣지 않고 그냥 가만히 놔둡니다. 그럼 서서히 식어요. 서서히 식으면 철 속에 들어와 있는 탄소들이 다 그 열기에 다 타버려요. 다 타버리고 철은 그렇게 식은 철을 연철이라고 합니다. 연철이 된 것에다가 전자석을 이렇게 감으면 전기가 흘렀다가 안 흘렀다가 그렇게 돼요. 또는 연철이 된 것을 가지고서 우리 문구에 가서 막대 자석을 하나 사가지고 저 자석에다 민떼면은 그 연철, 그 연한 철에다가 자성이 들어붙어요. 이 철 자체는, 연철 자체는 자성이 없어요. 그런데 막대 자석에 같이 비비다가 나오다 보면 얼마 동안에 그 연철이 자성을 띠게 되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주님과 함께 이렇게 머물러 있다 보면 성령의 능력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전이가 됩니다. 예수님의 성령의 능력이 전이가 돼요. 전이가 되면서 어떻게 주님이 어떻게 사역하신지 보거든요. 주님이 말씀으로 귀신을 내쫓으시다. 때로는 주님이 진흙덩의 눈티 붙이가 하시더라. 그럼 눈치 붙이고 하는 거죠. 안찰하시더라. 안수기도 하시더라. 다양한 방법도 사용하잖아요. 그런 것도 보고 귀신이 또 때로는 대화도 하지 않습니까? 대화하면서 야, 영의 세계가 있구나 이런 것도 보고 <clears throat> 자기 안에 그런 권능과 함께 방법도 이제 서서히 개발되기 시작하면서 귀신을 내쫓게 됩니다. 근데 귀신을 쫓는 것의 첫 번째 거는 뭐냐? 따라합시다. 내 속에 있는 것부터 정리해야 합니다. 남의 걸 막 쫓아줘야 됩니까? 내 걸 정리해야 됩니까? 내 걸 정리해야 돼. 귀신을 내쫓는 권능에 이게 왜 중요하냐? 축사의 권능이 왜 중요하냐? 남을 축사하는 사람은 사실은 자기 것도 쫓아낼 수 있어요. 자기 걸 쫓아내면 내 속에 음란이나 혈기나 분노나 시기나 질투나 수군수군 거리는 기나 내 속에 육성이 발현돼서 나타나는 모든 현상의 배후에 영이 있습니다. 우리의 죄성의 배후에는, 모든 죄성의 배후에는 어둠의 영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10년 됐습니다. 3대째입니다. 예. 눕혀놓고 사역해보면 다 나옵니다. 안 나오는 사람은 100명에 1명 정도 될 수 있습니다. 안 나오는 사람은 안 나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너무 거룩해서 안 나오는 경우하고 감추기 때문에 안 나옵니다. 근데 수술대에 올랐으면 수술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있는 여정 안에서 그들은 자기 속에 있는 추악함들이 3년 공생애를 보는 동안에 수없이 나타나게 됩니다. 베드로에게 주님 말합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서라. 베드로 속에 있는 사탄을 지금 주님이 꾸짖으십니다. 공생애를 같이 보내면서 주님이 다른 사람들의 그 사역을 받는 사람들의 영적 문제를 해결하시고 육체도 고치시지만은 주님과 함께 있는 12 제자들에게도 고치시고 싸매시고 더 깊은 영적 훈련들을 그렇게 시켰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내 걸 점령하면서, 따라서 내 걸 점령하면서 남의 걸 점령할 수 있는 권능이 옵니다. 내 걸 주님과 내 걸 이겨내면서 남에게 들어붙어 있는 그 영들을 정리할 수 있는 은사와 능력이 그렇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성령의 은사도 부어지고 주님과 함께 있으면서 말씀 안에서 그들의 삶의 자세도 잡히고 그 여정, 3년의 그 공석의 여정을 그렇게 주님과 함께 보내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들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난 뒤에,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난 뒤에 그때부터 예수님의 시즌 2 승천 이후에 주님과 함께 제자들과 함께 일하시는 예수님의 역사가 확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주님이 12 제자를 세우시고 그들을 훈련시키는 믿음의 여정들이에요. 한국교회에 참 좋은 훈련이 있는데 그게 이제 사랑의 교회를 중심으로 일어난 제자 훈련입니다. 제자 훈련은 너무 좋은 훈련이지요. 그런데 그 제자 훈련의 흐름 가운데 빠진 부분이 있는데 그게 바로 영적 훈련이에요. 무슨 훈련요? 영적 훈련. 제자 훈련, 사랑의 교회 제자 훈련은 말씀 훈련. 말씀을 가지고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경건한 삶, 말씀을 배우고 경건한 삶의 훈련을 시키는 데는 굉장히 중요한 훈련을 시켰어요. 그리고 한국교회 성장에 큰 힘이 되었고 영적 균형을 잡는 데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빠진 게 뭐냐 하면 영성훈련이 빠져 있어요. 영성훈련이 간과되어 있다 보니까 한국교회에 제자훈련과 영성훈련이 함께 잘 갔으면 저 기도원의 운동들, 기도원의 그 부흥의 불길들이 한국교회에 잘 접목이 돼서 이렇게 두 갈래가 같이 잘 뻗어왔을 거예요. 근데 한국교회의 부흥은 말씀훈련으로 부흥한 게 아니에요. 한국교회 부흥은 6.25 전쟁 끝나고 그 절박한 심정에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다 보니까 불 떨어져서 부흥한 거라고요. 불 떨어져서 부흥했는데 예배당에 오면 목사님들이 그 불 꺼트리기 바쁜 거야. 왜요? 말씀훈련, 제자훈련, 말씀훈련 하는 분들이 그 장로교단에, 캘빈주의의 장로교단에는 성령의 은사 파트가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자꾸 도외시하는 거예요. 터부시하고, 그리고 다른 대안으로 내는 게 자꾸 제자훈련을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영성훈련도 건전하게 시키고 말씀훈련도 건전하게 시켜서 이 두 개가 함께 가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두 개가 함께 가게 하는 제자훈련이 최근에 이제 하고 있는 운동들이 있습니다. 박호정 목사를 중심으로 해서 하는 사도적 제자훈련. 무슨 훈련요? 사도적 제자훈련. 사도적 제자훈련에 들어가면 첫 번째 단계가 sonship, 아들됨에 대해서 다뤄요. 아들됨에 대해서 다루고 성령의 은사와 능력에 대해서 나누고 말씀 아래 경건한 삶에 대해서 이게 함께 가는 거예요. 이게 언밸런스가 되어 있으니까 영성훈련하는 사람들은 기도를 많이 하는데 복음에서 이탈한 사람이 드러나와요. 복음에서 이탈해서 은사는 많은데 돈만 훌쳐 다니고 부흥사들의 세계에 가면요, 더럽게 이제 말할 수 없는 세계들이 있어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와 말씀의 훈련이 함께 이렇게 가면서 건강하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자기의 영적인 문제를 뚫고 나가는 그러한 훈련들이 한국교회에 필요하고요. 사랑의 교회에서 훈련받은 분이 서울에 우리 아가페 교회에 있을 때 저희 교구로 전입이 되어 왔어요. 그래서 구역장 데리고 이제 심방을 갔는데 <clears throat> 심방 가서 이제 예배를 드리고 등록 심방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가족사항 이렇게 체크를 이렇게 합니다. 하는데 함께 간 구역장이 신령하신 분이에요. <laughs> 함께 가신 구역장 권사님이 이제 지금 권사님들 지금 그당 집사님이죠. 서선순 권사님이라고 이분이 굉장히 신령한 분이에요.
그냥 신령한 게 아니고 그 외국의 그 이윤호 박사님이라고 하는 영성훈련 하시는 목사님하고 축사치유사역팀의 팀 멤버로 있던 분이에요. 그래서 영적인 눈이 밝은 분이에요. 그래서 가족을 이렇게 체크하다가 뭐 아들 어떻고 뭐 어떻고 이렇게 인적사항도 적고 그러잖아요. 적는데 목사님 잠깐 저 한마디 해도 됩니까? 하세요. 그랬죠. 그랬더니 그 집사님 그 아드님이 굉장히 우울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묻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집사님 깜짝 놀라고 어떻게 하세요? 그러는 그 아들 주위에 영을 풀어준 아들 주위에 자살의 영이 돈다. 자살의 영이 돌기 때문에 자기 주변에 굉장히 우울하고 그렇다. 그리고 그 자살의 영이 왜 도는지 모르겠는데 그 자살의 영이 도는데요. 이랬어요. 그랬더니 등록하신 분이 그래요. 사실은 여자친구랑 사귀었는데 여자친구가 자살했다는 겁니다. 그때 이 아이가 굉장한 충격을 이렇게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이제 가정 안에서 영적 가계를 쭉 이렇게 풀어서 그걸 놓고 이제 기도하고 드러났으면 해결해야 되잖아요. 기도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그 제자훈련 통해서 리더 스쿨하고 구역장으로서 그렇게 섬겼던 분이신데 정작 자신의 가정에 있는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그의 자녀가 이제 자살행위 돌고 우울해서 그거 자꾸 놔두면 우울해서 자살하거든요. 그런 영적인 문제가 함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제자훈련을 열심히 시켜서 이렇게 해서 하면 잘 되는 사람은 잘 되는데 그게 <coughs> 영적인 문제 심각하게 잡고 있는 사람은 중년기에 그 바람을 못 견뎌요. 중년기에 바람을 못 견디고요. 사춘기에 그 질풍노도 같은 때는 못 견뎌요. 그 두 시기에 그냥 확 넘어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옥한음 목사님이 은퇴하시고 그 다음에 후임 목사가 부임해서 사랑의 교회의 교인들을 안에 내부적으로 이렇게 조사해 보니까 그 안에 중년기에 심각한 문제들이 들어 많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교회 제자훈련에 새로운 전환기가 더 필요하고 저와 여러분들도 뭐 제자훈련의 형식을 가지고서 우리가 양육하진 않지만은 말씀 안에서 성령 안에서 그 훈련되어지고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제자가 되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교회에서 신앙의 소비자에서 신앙의 생산자의 자리에 올라서게 됩니다. 신앙의 소비자가 어떻습니까? 안종범 권사님이 시금치를 어떻게 심었는지 어떻게 가꿨는지 장에서 시금치 사는 사람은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품질이 좋은지 안 좋은지 가격이 내하고 맞는지 그것만 따지고 어쩌고 저쩌고 미주알 고주알 입을 많이 댈 수 있어요. 근데 그 사람 보고 시금치 밭에 와서 하루만 판매보라 그러면요, 그 다음부터 시금치 파는 데 와서 절대로 깎자 소리 안 할 거예요. 왜요? 생산자가 얼마나 고되고 얼마나 힘들고 이것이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닌 줄을 알게 되기 때문에. 예배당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신앙의 생산자가 있고 신앙의 소비자가 있어요. 신앙의 생산 소비자들은요, 교회 와서 요거면 자판기가 뭐 안 된다 그러면 자판기 안 된다고 투덜투덜 투덜투덜 할 수 있습니다. 예배당 청소 누가 했노 어쩌고 저쩌고 말을 많이 할 수 있어요. 화분을 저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소비자들입니다. 그분들은 소비자들이라고요. 생산자는요, 자기가 와서 예배당 한번 닦아보고요. 그리고 강대상 청소해보고, 생산자는 강단에 설교도 해보이소. 장로님들 다음에 시간 드릴 테니까 설교도 해보고, 그래서 그 자리에 서서 해보면 그게 쉬운 게 아니라고요. 강단 위에 대표기도 올라서서 막 기도하면 어떤 사람은 기도가 잘한다, 어떤 사람은 못한다. 앉아있는 소비자들은 별소리 다 해야 됩니다. 근데 본인이 올라와서 앉아서 대표기도 해보라 그랬어요. 제가 수요일날 대표기도 다 빼버렸는데요. 주보에 실어놓지만 안 시키잖아요. 안 시킨 이유가 찬양하고 그냥 통성기도 하다 보면 시간이 좁혀서 그런 것도 있고, 기도를 시키는 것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신앙 안에서는 교회 안에서도 생산자와 소비자가 극명하게 갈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의 생산자가 되는 게 돼보면, 정말 신앙의 생산자가 되면 따라합시다. 내 가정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신앙의 소비자들은요, 내 영혼이 은혜 받는 정도에서 끝나요. 내 영혼 천당 가는 데서 대부분 끝나요. 근데 신앙의 생산자가 된 사람은요, 그가 가서 주의 종이 되어서 주님과 함께 나의 가정 안에 가면 내가 목사다 하는 마음으로 자녀를 신앙 앞에 세우고요.
예. 내 삶의 터들을 신앙 아래서 사단과 싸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해서 무찔러버리고요. 그래서 그의 가정과 삶의 자리 안에서 믿음의 틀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소비자에서 생산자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사도적 제자훈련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사실 이 새벽 시간에 하는 모든 말씀이나 기도나 흐름들은요, 사도적 제자훈련의 흐름이에요. 성령의 은사에 대한 얘기도 하고요, 영의 세계에 대한 얘기도 하고요, 말씀 앞에 살아가는 얘기도 하고요, 복음을 중심적으로 깊이 다루고요, 그리고 실제로 기도하고요, 필요하면 또 사역하고요. 이 흐름을 깊이 따라가면 사도적 제자훈련이 여러분들에게 풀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 복이 그 훈련 안에서 승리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의 말씀과 기도와 성령 안에서 자라가는 여정을 걸어갑니다. 주님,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그 은혜가 있게 축복하여 주시고 주의 그 영광이 우리를 주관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